안녕하세요, 마리오입니다. 오늘은 어, 실링 밸브를 가지고 나왔는데요. 어, 이 실링 밸브로 티벌룬을 접합하는 거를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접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이 실링 밸브부터 잠깐 설명을 하자면, 어, 이 실링 밸브는 어, 바람이 들어가면 빠지지는 않습니다. 들어가기만 들어가고 빠지지는 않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여기 보시면 흰색 잉크가 칠해져 있는 부분 있죠. 이 부분은 잉크가 이 내부에 돌가루 성분으로 된 흰색 잉크가 칠해져 있고요. 이 부분은 실링 방해선이에요. 실링을 해도 외부는 붙지만 내부는 접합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런 역할을 하고요. 어, 자, 이 실링 밸브를 이제 이용해서 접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실링 밸브를 요 끝에 주입구가 여기 앞에 나오도록 이렇게 위치하고요. 어, 실링을 하실 때는 위에서부터 한 번, 두 번, 두 번 이상 실링을 해주시면 되고요. 한 번, 두 번, 저는 삼 회로 실링을 해볼게요. 그 이유는 첫 번째에서 실패하더라도 두 번째에서 커버가 되고, 그 다음 세 번째에서 완벽 커버가 되는 그런, 그런 원리고요. 자, 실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링을 삼 회 처리를 했습니다. 자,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위에서부터 주입구 아래로 차례대로 나눠서 실링을 하시면 되고요. 먼저 이렇게 작업을 다 하신 다음에 실링을 마지막에 하시면 되고, 마지막에 어, 헬륨을 끝까지 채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헬륨까지 채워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주입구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. 네. 자, 이렇게 보이시면, 자, 이렇게 완벽하게 완벽하게 실링이 됐습니다. 한 이 주 정도 이상은 버티고요. 어, 충분히 튼튼하게 바람이 새지 않고, 어, 버티고요. 이 실링 밸브는, 어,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, 어, 지금 이거, 이 실링 밸브는 국산인데요. 어, 중국산은 불량이 조금 있는 관계로 저희가 좀 고가의 풍선이다 보니까 사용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면, 음, 요거는 제가, 어, 여러분들 티벌룬 만든 거 이렇게 많이 올라오시는데 그걸 보고 제가, 어, 조금, 음, 요런 부분은 좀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똑같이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 부분이 뜨시는 걸 보이실 거예요. 자, 전정기가 약간이라도 생기면 이 부분이 붙어서 뜹니다. 이렇게 여기, 여기 보이시죠? 자, 이거는 작업 순서가 잘못되어서, 어, 전정기, 쉽게 말해서 공기가 많이 들어가서 전정기가 생기는 거예요. 뭐 의도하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다는 거를 전제하에서 제가 보여드려, 보여드린 거고요. 이 단점은, 음, 이렇게 하셨을 때 시트 작업을 하시고 나면은 가루가 굉장히 많이 묻습니다. 그리고, 어, 또한 부력 또한 굉장히 약해집니다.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차고 올라가는 떠있는 부력이 약해지는데요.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두 개 같이 놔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더 빨리 올라가죠. 이 친구가. 이 친구가 훨씬 빨리 올라갑니다. 그거는, 어, 이 친구는 아무리 이렇게 제대로 작업된 거는 전정기를 일으키려고 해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떠, 뜨질 않습니다. 그러고요, 가루도 많이 안 묻게 됩니다. 작업 순서에 유의해서 항상 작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